강아지입니다. 귀엽죠? 여러분은 무언가 보살펴 본 적이 있으신가요? 강아지일 수도 있고 물고기일 수도 있겠죠. 어쩌면 어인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생명을 보살핀다는 건 많은 노력과 책임이 따르지만 그보다 더 큰 행복과 경이로운 순간을 선물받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 도마뱀들과 함께한 시간은 제게 더 특별하게 다가왔는데요. 특별한 만큼 만나기 전에 준비할 것도 많았습니다. 먼저 그들이 살아갈 완벽한 환경을 만들어야 했죠. 먼저 사육장을 준비합니다. 높이 육십 센티미터의 사육장은 사람 한 명이 들어가기에도 힘든 크기지만 애기 도마뱀이 살아가기엔 아방궁이 따로 없습니다. 공간이 준비되었으니 본격적으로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네모난 것은 탄화 코르크입니다. 나무의 껍질을 압축해 만든 판인데요. 작업이 완성되면 겉으로 노출되는 부분은 아니지만 앞으로 사육장에 들어가게 될 재료들이 안정적으로 고정되고 식물들이 건강하게 자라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좌우의 끝단은 약간의 유격을 두고 붙여주는 게 좋습니다. 손이 들어갈 공간을 미리 확보해야 나중에 유리에 묻은 물기를 닦기 편하기 때문이죠. 이제 돌을 이용해서 바닥면의 작업을 해주어야 하는데요. 돌 사놓는다는 걸 깜빡했습니다. 양은 충분한데 여러 종류의 돌들이 섞여 있어서 붙여놓으면 어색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배송을 시키고 기다릴까 잠시 고민했는데 판매하는 작업이 아니고 뭐 나름 괜찮을 것 같기도 해서 그냥 바로 진행했습니다. 그림처럼 수조 전면에 물이 고이는 공간을 만들 건데요. 이러한 공간을 만드는 이유는 미적인 이유보다는 편의성을 위해서입니다. 동물과 식물이 살아가는 공간은 필수적으로 물이 필요하죠. 제가 키우게 될 도마뱀 또한 예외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매일같이 사육장으로 약간의 물이 들어갈 텐데 넣기만 하고 빼내지 않으면 조금씩 모인 물이 언젠가 넘쳐 흐를 수도 있겠죠. 또 수위가 너무 높아지면 식물의 뿌리가 물에 잠겨 과습이 올 수 있으니 vivarium의 수위 조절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물이 고일 공간이 있으면 물을 손쉽게 빼낼 수 있어서 관리가 훨씬 수월해질 겁니다. 물 관리를 위한 작업이 끝나면 물이 고이는 공간 뒤로 스펀지가 들어갑니다. 어항의 여과장치에도 자주 사용되는 재료인데요. 스펀지에 엄청나게 많은 이 작은 구멍들은 미생물이 살아가기에 좋은 환경이라고 합니다. 안정적으로 자리 잡은 미생물들은 수질 개선에 큰 도움을 주니까 꼭 필요한 작업이겠죠.
기초 작업이 끝났으니 본격적으로 사육장을 꾸며보겠습니다. 무언가 그리거나 만들 때 보통 큰 덩어리를 먼저 잡듯이 vivarium을 만드는 과정도 같습니다. 먼저 제가 가지고 있는 재료 중 가장 큰 재료인 코르크튜브로 머릿속에 있는 모양을 잡아줍니다. 살다가 보면 아니다 싶을 때가 종종 있죠. 더 늦기 전에 수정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때 바꿀 걸 하는 마음이 계속해서 남아있을 수도 있잖아요. 물론 그때 바꾸지 말걸 하는 후회도 꽤 많이 하며 살지만 시도해보고 후회하는 쪽이 항상 미련이 덜 남는 것 같더라고요. 레이아웃의 재료는 코르크튜브와 맹그로브 유목, 참나무 가지를 사용했는데요. 참나무 가지는 아무래도 별도로 처리된 재료가 아니고 생나무에 가깝기 때문에 다른 재료들보다 부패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에도 요즘 참나무 가지가 많이 쓰이는 이유는 참나무 자체가 대부분의 나무들보다 단단하고 밀도가 높아 습도에 나름 강하기 때문일 겁니다. 물론 물가 주변보다는 조명이 가깝고 잘 마르는 곳에 배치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저는 일단 놓고 싶은데 놓긴 했습니다. 몰입에 방해되는 각진 부분을 자연스럽게 다듬고 그 위로 디테일을 추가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나무 뿌리를 추가해 완성도를 조금 더 올려줬습니다. 이 뿌리도 사실 참나무 뿌리인데요. 참나무가 참 많이 쓰이죠. 이제 마무리 단계입니다. 바닥에서도 식물이 잘 살 수 있도록 흙을 깔아줍니다. 약간 경사지게 깔아봤습니다. 작업이 끝났습니다. 오 분 정도 걸렸네요. 이제 뒷면의 지저분한 모습을 감추기 위해서 시트지를 붙여야 하는데요. 먼지가 붙으면 안 되니까 작업대를 먼저 청소해야 합니다. 처음엔 시트지를 붙이는 것도 쉽지 않았는데 이제는 제법 깔끔하게 붙이게 돼버렸습니다. 뭐든 반복하다 보면 숙련이 되는 것일까요? 계속해서 시트지를 붙이다 보면 저는 언젠가 세상에서 가장 시트지를 잘 붙이는 사람이 될 수도 있겠죠? 사육장의 플라스틱 마감부는 카드로 유격을 만들고 붙이는 게 꿀팁입니다.
이제 잘 말려줘야겠죠? 삼 주가 지났습니다. 이렇게까지 말릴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이전까지는 집에서 작업을 했는데 최근에 작업실을 얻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바빴습니다. 생각보다 할 게 많더라고요. 살 것도 많고. 이끼를 식재할 때는 한 가지 팁이 있습니다. 잘 오므려줘야 한다는 겁니다. 이끼가 붙기 전까지는 최대한 자주 들여다보면서 펼쳐진 이끼를 다시 오므려주세요. 며칠 내로 이끼가 붙을 겁니다. 물론 환경이 좋아야겠죠. 이끼가 잘 붙으면 자주 들여다보고 자주 오므려주지 않아도 대충 잘 삽니다. 이끼로 사육장에 색을 칠했으니 이제 식물을 추가하겠습니다. 비교적 수수한 식물들 위주로 심어주었어요. 당장은 눈에 띄지 않지만 시간이 흐르면 제각기 세력을 키우고 서서히 풍경을 채워가겠죠. 다시 이 주가 지났습니다. 이끼는 잘 붙어 떨어지지 않고 다른 식물들도 뿌리를 내려 잘 고정되었습니다. 이제 이곳에 있는 식물들은 누군가 밟고 지나가도 떨어지지 않을 겁니다. 입주 준비가 됐다는 뜻이죠. 파충류 전문샵 그린샌드에 왔습니다. 건강하고 귀여운 다양한 손님들이 있었습니다. 다양한 종의 도마뱀들, 귀여운 Chameleon, 멋진 강아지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냥 하는 말은 아니고요. 사장님이 정말 친절하셨습니다. 사실 매장에 오기 전에 제가 데려가려던 도마뱀은 얜데요. 데이 gecko입니다. 아직 많이 어려서 굉장히 작더라고요. 매장을 좀 더 둘러보다가 이 프라시나라는 도마뱀에게 반했습니다. 그래서 좀 돌발적으로 데려오게 됐습니다. 계획이 변경되면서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프라시나는 성체가 되면 day gecko보다 훨씬 커진다는 거죠. 제가 만든 사육장에선 성체가 되어서도 살아가기엔 너무 좁을 겁니다. 그래도 당장 살아가기엔 넉넉한 크기이니 일단 청소년기까지만 키우다 더 넓은 집을 만들어서 옮겨주겠습니다. 낯선 환경을 경계하는지 바로 들어가 주지는 않네요. 마음에 들어서 폴짝 뛰어들어가 주길 바랬는데 결국 제 손을 쓰게 되었군요. 어리둥절해 보이는 모습이 귀엽습니다. 어릴 때 친해져 놓는 게 좋겠다 싶어서 악수를 청해 보았는데요. 경멸하는 눈빛을 보냅니다. 암컷인가? 암컷인지 수컷인지 모르겠지만 짝이 있는 건 확실합니다. 제가 데려왔거든요. 이번에는 안쪽까지 안내해 드렸어요. 먼저 들어오신 분은 적응을 끝낸 것 같습니다. 조금의 시간이 더 지나자 두 분 다 새로운 집에 잘 적응한 듯합니다. 먼 길을 왔으니 오늘은 푹 쉬게 해주겠습니다. 프라시나는 낮에 활동하는 주행성 도마뱀입니다. 일광욕을 좋아하고 체내에 일정량의 자외선을 받아들여야 건강하게 자랄 수 있죠. 때문에 프라시나는 이렇게 따뜻한 유브이비 조명 아래에서 오랜 시간을 머무릅니다. 조명 아래에서 낮잠도 자고 서로 꼬리 베개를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항상 조명 아래에 머무르는 건 아닌데요. 사육장의 나무를 타고 놀기도 하고 가끔씩 사육장의 가장 아랫부분으로 몸을 움직이죠. 내려오면 이렇게 물을 마시기도 하고 몸을 적시기도 합니다.
도마뱀은 변온 동물입니다. 외부 온도에 따라 체온이 변하는 동물이죠. 그렇기 때문에 따뜻한 곳과 시원한 곳을 오가며 체온을 조절합니다. 지금은 잠시 반신욕을 하고 있네요. 일광욕을 너무 길게 했던 걸까요? 아니면 사육장이 조금 건조했을지도 모르겠네요. 저는 그들이 얼마나 성장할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처음 데려왔을 때 크기를 기록해 놓기로 했죠. 잠시 협조를 해줬으면 했는데 줄자에 관심을 보이더라고요. 포기하려던 차에 그가 자세를 잡아주었습니다. 꼬리를 제외한 머리와 몸통이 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성체가 되면 꼬리를 제외하고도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된다고 하니 앞으로 엄청나게 커질 겁니다. 잘 협조해 주었으니 상을 드려야겠죠? 고마워요. 꼬리의 길이도 몰래 재봤는데 십오 센티미터가 넘더라고요. 꼬리가 있다는 건 무슨 기분일까요? 왠지 좋은 기분일 것 같습니다. 사육장에는 매일 한 번씩 물을 주고 있습니다. 식물에게 물을 주는 것은 당연하죠. 식물들은 물을 먹고 점점 더 아름답고 무성하게 자라날 겁니다. 자주 물을 주어야 하는 건 사실 식물 때문만은 아닙니다. 어쩌면 이 도마뱀이 더 절실할지도 모르죠. 그들의 서식지는 습도가 높습니다. 사육 환경도 고습도를 요구하죠. 사육장의 습도가 육십 퍼센트 아래로 장시간 떨어진다면 그들의 건강은 악화될 겁니다. 도마뱀 키우기 쉽지 않죠? 물을 주듯 매일같이 해주는 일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밥을 주는 것이죠. 요즘 밖에 귀뚜라미가 참 많죠. 저는 길에 귀뚜라미가 있으면 몇 걸음 돌아갈 정도로 귀뚜라미를 무서워하는데요. 어쩌다 보니 이렇게 손에 들고 있게 되었습니다. 아직은 적응이 안 됐지만 계속 반복하다 보면 언젠가는 세상에서 가장 귀뚜라미를 무서워하지 않는 사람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며칠 동안 열심히 귀뚜라미를 먹이면서 알게 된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한 마리가 유독 귀뚜라미에 대한 집착이 심하다는 것이죠. 만약 진짜 야생이었다면 동거 중인 도마뱀은 쫄쫄 굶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가짜 야생이죠. 제가 똑같이 나눠주고 있습니다. 귀뚜라미의 사이즈까지 신경 써서 말이죠. 도마뱀은 제 생각보다 교양이 있는 생물이었습니다. 식사가 끝나면 매번 긴 혀로 입 주변을 깨끗하게 닦죠. 하루도 거르는 날이 없습니다. 저는 아주 가끔씩 깜빡합니다. 식사가 끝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사이가 좋아집니다. 이 작은 도마뱀들은 앞으로 계속해서 몸집을 키우고 멀지 않은 미래에 알을 낳을 겁니다. 그 알에서는 또다시 작은 도마뱀이 태어날 거고요. 저는 그 모습을 기록해 보려고 합니다. 언제 업로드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꼭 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